아, 빨래감이 잔뜩 쌓였어요. 세탁기를 좀 돌려봅니다. 왜 불이 안 들어올까? 전원이 음, 여기 전원이 차단돼 있었구나. 네. 뭐 그냥 땀에 쩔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세제 넣지 않고 물로만 헹궈서 탈수하고 건조하는 걸로. 뭐 거의 쓰지 않아 가지고 문제는 <laughs> 수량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이 예상 시간이 십팔 분이지만 훨씬 더 걸릴 거라는 거지. 세탁기 돌려놓고 아침 간단히 먹어야겠습니다.
다 말랐겠지? 날씨가 좋아서 순식간에. 얘들아, 어디 갔다 왔어? <laughs> 고양이들 없어진 줄 알았더니 돌아왔네. 행복! 니 때문에 또 고양이 도망갔잖아. 고양이들 도망갔어. 고양이들 밥 좀 줘야겠다. 기다려.